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디로 피하시나요? 입니다. 여러분 중에 실수를 한 번도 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실수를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사람일까요? 사람이 아닐까요? 사람이 아니에요. 실수를 안 하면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수를 많이 해요. 그릇을 갖고 가다가 그릇을 떨쳐서 떨어뜨려서 그릇이 깨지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또 시험 공부를 많이 했는데 밤새서 했는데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보다가 분명히 아는 문제였는데 꼭 하나씩 밀려 쓰든지 아니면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시험이 끝나고 나서 그거 아는 문제였는데 이런 경우 있죠. 큰 실수를 했단 말이에요. 실수가 많이 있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도 마찬가지. 노래를 연습해요. 이렇게 우리 찬양대처럼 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을 연습해서 앞에 섰는데 생각한 것대로 연습한 대로 못하고 꼭 실수할 수 있어요. 이 실수를 해봐야지 아주 성장하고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번에 우리 찬양대, 이렇게 어른 찬양대도 있지만 우리 어린이 찬양대, 우리 중고등부 찬양대 앞에서 하면 얼마나 은혜스럽겠어요? 여러분도 좀 실수를 해보라. 그래야 성장합니다. 어찌됐든 사람들은 실수를 해요. 어떤 세 살짜리 아들을 둔 엄마가 동화책을 사려고 애를 데리고 갔습니다. 직원이 다가, 다가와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찾으시는 책 있으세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렇게 마-, 대답했습니다. 돼지고기 삼형제요. 우리 아이들이 나네. 우리 친구들은 뭐, 다른 친구들 모르고. 어, 자, 돼, 그 동화책 이름이 뭐예요? 돼지고기 삼형제 맞아요? 네, 아니죠. 아, 아기 돼지 삼형제예요. 근데 엄마가 돼지고기를 먹고 싶었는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돼지고기 삼형제 책 주세요 이렇게 말한 거죠. 실수한 겁니다. 또 한국에 입국하는 비행기를 타고 들어오는 친구에게 공항에 데리러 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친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알겠어. 그런데 비행기 몇 시에 추락해? 맞아요? 실수한 거예요. 뭐라고 말해야 돼요? 비행기? 그 몇 시에 착륙해? 몇 시에 도착해? 이렇게 물어봐요. 아, 똑똑하네. 우리 집 아들인지. 아, 똑똑해요. 그렇게 물어봐요. 몇 시에 추락해 하면 큰일 나죠. 실수한 거죠. 또 어떤 사람이 저녁에 배가 고파서 치킨을 시키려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 여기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치킨을 주문을 해도 전화를 치킨 배달 한국에서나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아, 치킨 먹고 싶다는 생각에 이 사람이 실수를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요. 갑자기 이제 치킨을 말해야 치킨 이름 생각나지 않아서 그쪽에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거기 살 없는 치킨 있죠?
그러자 치킨집 주인은 당황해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뼈만 드시게요? 어떻게 물어봐야 되죠? 뼈 없는 치킨 아니면 살만 있는 치킨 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살 없는 치킨이 조금 진짜 뼈만 먹어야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사람은 실수해요. 이런 건 작은 실수예요. 그런데 이런 작은 실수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더 큰 실수도 많이 해요. 그 실, 큰 실수는 어떤 실수냐면 돌이킬 수 없는 실수예요. 그릇이 깨지면 그릇을 다시 붙여봐야 그 그릇이 원, 처음 모양으로 되지 않은 것처럼 우리가 마찬가지로 큰 실수를 하면 사람이 죽을 경우까지 생깁니다. 성경은 오늘 말씀에 어떤 실수에 대해서 말하냐면요, 부지중에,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계획하고 그런 잘못을 저지른 게 아니라 내가 그럴 생각이 없었어요. 내가 그 친구를 다치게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 내가 그 사람을 그렇게 죽게 할 생각이 없었는데 내가 실수하여서 그 사람을 죽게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사고로 인한 죽음입니다. 예를 들어 한 사람이 나무를 이렇게 도끼로 나무를 패서 이렇게 나무를 쓰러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도끼질 하다 보니까 도끼가, 여러분 우리 어른들 해봤을 거예요. 도끼질 하다 보면 꼭 도끼 윗부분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도끼 자루에서 도끼, 도끼 앞부분이 철로 된 부분이 빠져버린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휘두르다가 그게 날아가는 거예요. 이제 그걸 옆에 있던 사람이 그걸 맞고 죽었어요. 자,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애초부터 그 사람이 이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이거 빠지면 저쪽으로 날아가겠지 하고 한 게 아니에요. 도끼로 나무를 패다 보니까 이렇게 빠져서 그 사람이 맞고 죽은 겁니다. 이걸 보고 바로 부지중의 살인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또 사람들이 사냥을 하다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냥을 할 때 멧돼지 사냥을 나간 사람들이 있어요. 멧돼지를 잡기 위해서 총을 갖고 나갔는데 저기서 막 풀이, 풀숲에 가려진 데서 뭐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 몸집이, 몸짓이 커. 헉, 저거는 멧돼지다. 그래서 쐈는데 알고 봤더니 사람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죽인 거죠. 처음부터 그 사람을 애초부터 쏴서 죽이려고 했던 게 아니라 실수였던 거죠. 그렇지만 잘못이 아니란 거 아닙니다, 여러분. 죄는 죄인 거예요. 어쨌든 자, 자신이 부지중에 저지른 살인인 거죠. 또 이런 사고가 있습니다. 운전자가 교통법규를 준수하고 안전하게 운전하고 있었지만 갑자기 도로 위로 확 뛰어드는 경우가 있어요. 누구 잘못일까요? 물론 운전자의 잘못도 있어요. 그러나 차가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갑자기 확 뛰어나오는 거예요. 학교 끝나자마자 그냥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말 막 달려나오거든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사방을 둘러보지 않습니다. 옆에 차가 오는지 찾아보지 않고 그냥 무조건 길로 뛰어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차가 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차가 달리는 사람이 천천히 가야 돼요. 삼십 킬로미터 이상 밟으면 안 돼요. 학교 앞에서. 근데 학교가 아닌 곳에서. 만약 엄마 아빠를 따라서 백화점에 갔다가 어디에 갔다가 그곳에서 갑자기 막 혼자 좋아가지고 솜사탕 들고 아니면 풍선 들고 막 뛰어가다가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운전자가 그 아이를 쳐서 죽일 생각이 없었던 거죠. 이거는 부지 중에 실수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나 잘못은 아닌 건 아닙니다. 또 이런 사고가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집을 막 아파트 같은 걸 짓다가 보니까 응? 아파트 같은 걸 막 지을 때 아파트는 일 층, 이 층 쌓아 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올라가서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작업자가 위에서 망치질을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망치질을 작업자가 막 하고 있는데 다른 일하는 사람이 긴 나무를 들고 이제 옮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옮기다가 이렇게 돌면 어떻게 돼요? 나무가 휙 돌아요. 뒤에 누가 있는지 모르고 이렇게 돌았는데 망치질하는 사람이 그거를 어? 하면서 놀래가지고 본인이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망치는 아래로 떨어지는데 아래 지나가고 있던 사람이 그걸 맞고 죽었다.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죽일 생각이 없었는데 그걸 맞고 죽은 거죠. 이런 것이 부지 중에 일어나는 사고, 사고고요. 또 우리가 운동을 하다가 보면 스포츠 경기 중에서 선수들이 우리 복싱, 우리 유빈이가 복싱하죠. 복싱 배워요. 복싱. 복싱은 스포츠예요. 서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지만 죽일 생각이 없죠. 그냥 이렇게 했는데 본인이 잘못 이렇게 휘둘렀는데 그 사람이 맞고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본인은 죽일 생각이 없었지만 실수잖아요. 엄청난, 어, 죽인 사람도 상처고 그 사람, 죽은 사람의 가족들도 얼마나 슬퍼하겠습니까? 이런 사고가 있어요. 또 가정 안에서도 사고가 일어납니다. 아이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장난감을 먹게 되면 그 장난감을 준 사람이 잘못이에요. 어떻게 된 거죠? 이거는 실수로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기도가 막혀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들이. 그러다가 또 아이를 보던 사람이 갑자기 아이를 내려놨는데 아이를 엎-, 이렇게 위로 천장을 보고 눕혀놔야 되는데 엎드려서 땅을 향해서 이렇게 엎어놓으면 뒤집지 못한 아이들은 죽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들, 이런 잘못들. 또 놀다가 친구들하고 이렇게 장난칠 때 조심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특히 막 이렇게 달려와서 미는 친구들 있어. 밀면은 밀다가 보면 뒤로 넘어갑니다. 특히 우리 어린 친구들 어렸을 때는 머리가 더 무거워요. 그래가지고 뒤로 떨어져가지고 어디에 부딪히거나 아니면 뒤에 돌 아니면 뾰족한 거에 부딪혀서 죽기도 해요. 이러한 사고. 자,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실수예요. 실수로 친구들하고 장난치다가 이렇게 막 열고 막 도망가면서 문도 닫고 그랬는데 어떤 친구는 또 손이 거기 끼어가지고 거의 뭐 잘릴 뻔한 친구들. 이런 건 실수잖아요. 그렇게 다치게 하려고 한 건 아니죠. 근데 만약 다치게 한 친구도 그렇게 되면 마음의 상처를 입고 다친 친구도 마음의 상처를 입습니다.
이건 분명한 뭐예요? 잘못이에요. 그렇지만 본인이 계획하고 아 내가 저 친구를 죽여야지, 내가 저 친구를 다치게 해야지 하고 일어난 일은 아닙니다. 이걸 보고 부지중에 실수라는 거예요. 본인이 원치 않은 사고가 오늘 이 성경에서 나옵니다. 이랬을 때 필요한 게 뭐냐는 거죠. 오늘 말씀의 제목, 어디로 피하시나요? 우리는 어디로 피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둔 겁니다. 도피성은 우리가 이런 실수로 잘못을 했을 때, 자, 사람이 어떻게 돼요? 우리 친구들 숨바꼭질 하잖아요. 숨바꼭질 하면 어떻게 해요? 도망가서 장롱으로 숨던지 어디로 숨어야 된단 말이에요. 저도 어렸을 때 도망가가지고 장롱에 숨어서 숨었단 말이에요. 찾아야 할 거 아니야. 찾아야 되잖아. 숨바꼭질 여러분 끝까지 찾으시기 바라요. 알았죠? 끝까지 찾, 따라합시다. 끝까지 찾자. 끝까지 찾아야 돼. 안 찾았어. 그 길로 그 숨바꼭질 하다가 그 자기들끼리 밥 먹으러 갔나 봐. 나 근데 그 옷장에서 잠들었어. 그 다음날 깼잖아요. 어? 숨바꼭질 하다가 장롱에서 깨워줘야 할 거 아니야. 찾아야죠. 안 찾았어. 자기들끼리 밥 먹고. 어찌됐든 이렇게 사람들이 도피처로 도망가서 숨고 이런 것이 나옵니다. 성경에서. 그게 도피성이에요. 우리가 왜냐하면 그곳으로 피해야지 어떻게 할 수가 있어? 살 수가 있어요. 그곳을 안 피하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피해 보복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피해 보복자, 내 가족이 죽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복수하려고 해요. 보복하려고 해요. 내가 여기를 맞으면 사람들 심리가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때리고 싶어요. 사람이 눈을 맞잖아요. 그럼 눈을 때리고 싶어요. 이가 누구한테 맞아요? 이가 하나 빠지잖아요. 그러면 너도 이리 와. 그래가지고 이를 빼고 싶어요. 이 사람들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에요. 그냥 복수하고 싶은 거죠. 어? 어 친구들 왜 쫓아가요? 가서 레오가 막 가가지고 라일을 때리고 도망갔어. 라일이 왜 쫓아가? 왜 쫓아가는 거야? 복수하려고 쫓아가는 거예요. 너도 이리 와. 그래가지고 어? 오빠가 막 이래서 머리를 딱 때리고 도망갔으면 어딜 때려야 돼? 뒤통수를 똑같이 때려줘야 된단 말이야. 막 쫓아가는 거예요. 어? 참아야지. 언제 같으면 참을 거예요. 어? 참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참을 거예요. 근데 쫓아가, 이게 복수라는 거예요. 왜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도피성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도피성이 필요해요. 도피성으로 피하지 않으면 우리는 큰일 날 수밖에 없어요. 도피성은 이스라엘에 보니까 여섯 군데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게데스, 게데스, 세겜, 헤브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지도가 있으면 갈릴리 호수가 있고 요단강이 있고 사해가 있으면 이쪽 서편 땅에 게데스가 있고 세겜이 있고 헤브론이라는 곳에 도피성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이제 이 동편 땅 쪽에 동편 땅 쪽에도 또 있습니다. 그리고 베셀, 길르앗, 라못, 그리고 마지막 골란까지 세 개, 총 여섯 개의 도피성이 있어요. 사람들이 이 도피성은 거리가 어떻게 되냐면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돼요. 삼십이 킬로미터면은 어느 정도 될까요? 우리가 그래도 도망가기에 좀 괜찮은 기-, 거리예요. 그러면 거기로 이제 살려면 도망가야 돼요. 왜 도망가야 될까요? 누군가가 나를 복수하려고 쫓아오니까요. 내 가족을 죽였어. 내 동생을 죽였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죽인 사람을, 아니요, 죄송해요. 내가 실수했어요. 그러더라도 용서가 안 되죠. 그러니까 찾아서 죽이고 싶단 말이에요. 쫓아가게 된다고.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도피성으로 피신을 가는 겁니다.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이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누구를 위해요? 우리를 위해. 자, 도피성이 살인자가 도망가는 곳이기도 하지만 살인을 저지를 수 있는 사람들이 피한 사람들을 위한 곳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도피성으로 도망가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잡으면 죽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너 이리 와. 죽일 수 있어. 특히 청소년 시절에 큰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우리 친척 중에서도 어 이제 맞은 거죠. 그래서 복수해 주겠다고 가가지고 한 대를 딱 한 대만 휘둘렸대요. 딱 한 대 맞고 그 자리에서 그 사람이 죽어버린 거예요. 실수였죠. 뭐 본인이 물론 화가 났겠지만 죽이려고 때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죽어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사람이? 이거는 돌이킬 수 없는 죄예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도 상처고 죽인 사람도 상처예요. 죽이고 난 사람도 아, 난 살았다 마음 편하게 살 수가 없어요. 이 사람도 평생 내가 그 사람을 죽였다라는 그 죄책감 때문에 힘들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 사람 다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도피성을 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서 도피성을 두신 것이죠. 그러니까 도피성은 죄를 지은 사람만이 아니라 죄를 앞으로 지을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필요한 겁니다. 또 우리에게는 도피성이 필요해요. 자, 만일 레오가 이제 동생을 잡아야죠. 왜? 이제 형을 놀렸어. 어떻게 보면 어렸을 때 막내들이 자꾸 형 누나를 괴롭혀요. 약 올리고 도망가고. 어디로 도망을 가야 되죠? 어디가 도피처입니까? 엄마한테 튀어야 돼요. 엄마한테 도망가야 돼요. 엄마한테. 아빠한테 튀어가면 아빠는 뭐라 그러냐면 어디 형한테 달라들어. 어? 형, 형한테 어? 교육시키라 그러든지 아니면 둘이 싸워. 이래.
목사님 아버지는 그 다음날 복싱 글러브를 사다 줬어요. 둘이 끼고 해라. 그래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하라고요? 형을 어떻게 해봐요, 동생이. 맞아야죠. 이렇게 해야죠. 아빠는 그래요. 안 말려줘. 도피성이 뭔데? 니들끼리 스스로 해결해. 강해져라. 이런단 말이야. 근데 엄마는 야, 참아라. 네가 참아라. 어? 민호가 모질해서 그런 건 네가 참아라. 어? 괜히 그랬겠니? 어? 네가 때리면 민호는 죽는다. 어? 네 등치를 봐라. 이럴 것 같아. 엄마는 그래. 도피처가 된단 말이에요. 어? 도망갈 수 있는 도피처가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엄마도 영원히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빠도 영원히 살 수 없어. 할아버지 할머니는 더 영원히 살 수가 없어. 우리도 영원히 살 수가 없어. 언젠가 우리도 죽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도피처가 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영원한 도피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도피처가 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겐 도피처가 필요하거든요. 우리가 도망갈 곳, 우리가 실수했을 때 도망갈 곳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에겐 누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없이는 우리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도피처가 말해주는 것은 보호와 회복, 회복을 뜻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리 와라. 암탉이 날개 아래 그늘 아래 새끼들 병아리들을 모음과 같이 이리 와 내 새끼들아 이렇게 품어주는 거죠. 이게 뭐예요? 도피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네? 내 자녀들아 이리 와. 내가 너희를 안아줄게. 내가 너희를 감싸줄게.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자, 언제까지 지켜줘야 되냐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재판이 열릴 때까지. 재판은 뭐예요? 판사가 있고 땅, 땅, 땅. 이 사람은 무죄입니다, 유죄입니다 하는 게 재판이에요. 이 재판이 열릴 때까지 있는 겁니다. 재판이 열려서 아, 이 사람은 실수로 죽였습니다. 용서합시다. 이렇게 결과가 나면 풀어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처형을 당하겠죠. 이 재판이 열릴 때까지 데리고 있는 곳이 도피처예요. 또 두 번째, 언제까지냐면 대제사장이 죽으면, 죽으면 이 사람이 그 도피성에서 나올 수 있어요. 자, 대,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보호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만일 그 대제사장이 죽어서 용서함을 받고 나왔어요. 그렇지만 밖에 있는 사람이 내 가족이 용서했을까요? 과연? 안 그럴 것 같아요. 오히려 너 대, 대, 대제사장이 죽었지? 너는 용서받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나왔지만 나는 아직 용서하지 않았어. 기다렸다가 그 사람을 쳐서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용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대제사장도 완전한 우리의 도피처가 되지 못합니다. 성경에서 그래서 대제사장이신 누구라고 말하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셔서 대제사장의 역할은 뭐예요? 짐승을 가지고 오면 그 짐승에게 우리의 죄를 떠넘기고 그 짐승을 잡아서 야, 너희는 죄 지면 이 짐승처럼 죽어.
그러면서 회개하게끔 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사람이 대제사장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친히 다 짊어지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우리 학생들 잘 알고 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이분이 누구라고요? 대제사장이에요. 이분은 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러나 끝이 아니었어요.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죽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대제사장으로 계시는 거예요. 그 이 영원한 대제사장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죠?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겁니다. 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도피성이 필요한 이유는 뭐예요? 용서와 회복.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히 죽지 않고 영원하신 왕 예수 그리스도만이 대제사장이시고 우리의 영원하신 대제사장으로서 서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로 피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많이 이런 일이 생겼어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랬을 때 누구에게 가야 됩니까? 예수님 앞에 기도해요. 우리 중고등학생들 때, 사춘기 때, 청소년 때 꼭 실수를 크게 저지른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부모님에게 말하기도 그러고 헤어나기도 어렵고 그럴 수 있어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는 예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목사님이 큰 어, 죄를 진 적이 있죠. 부모님이 안 계실 때, 부모님이 시골에서 농사 지으실 때, 부모님이 없으실 때 좀 안 좋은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싸움하고 다녔어요. 막 싸움하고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저쪽에서 막 쫓아오는 거야. 그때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신앙생활 제대로 안 했는데 도망가다가 어디 어두운 곳에 숨었어요. 어떤 사람이 막 많이 막 떼거져 쫓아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어두운 곳에 숨어서 어떻게 했겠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기도하고. 신앙이 별로 믿음이 없던 목사님이 그 당시에 학생 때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누가 우리의 피난처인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예수님만이 나의 피난처인 걸 알았어요. 그때 예수님을 붙잡아서 오늘날까지 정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여러분의 도피처가 된다는 걸 믿고 예수님만 붙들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잘생긴 사람 그리고 돈 많은 사람만 보호해 주신 게 아니라 그 누가 됐든 사회적 지위, 외모, 자신감, 관계, 환경에 상관없이 누구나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안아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품어줄 것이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용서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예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어렵고 힘든 위기의 순간에 예수님을 여러분의 도피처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죄와 실수로 인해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나아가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팔을 벌려 우리를 맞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와 십자가의 구원으로 살아갑니다.
우리의 온전한 도피성은 예수님 뿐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 우리를 반기시는 주님께 나아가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